안녕하세요. 사람과 공간을 정직하게 이어드리는 상업용 부동산 전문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매물은 테헤란로 이면 제스빌딩 사무실입니다. 현재는 사무실로 사용 중이나 병원 용도로도 손색이 없는 곳이니 지금부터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매물은 2호선 역삼역 3번 출구 도보 2분 거리 초역세권입니다. 건물 정보를 살펴보면 강남구 역삼동 소재, 용도는 근린생활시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지상 7층 지하 2층 규모, 자주식 27대의 주차시설을 갖추고 2007년 8월 21일 사용 승인을 받은 건물입니다. 임대 정보를 살펴보면 전용 면적 74평, 보증금 1억 5천만 원, 임대료 1천만 원, 관리비 238만 원으로 월 고정 비용은 1,238만 원입니다. 현재 사무실을 사용하는 임차사는 회계감사를 주력 사업으로 하는 글로벌 회사의 사무실입니다. 남녀가 구분된 화장실이 중문 안쪽에 위치해 있고 1층으로 이어지는 외부 단독 계단이 넓은 베란다와 함께 이어져 있고 주기적인 관리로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직사각형 건물로 넓은 면이 전면부를 향하고 있어 대로변에서도 한눈에 보일 정도로 가시성이 좋습니다. 1층에 약국이 있고 단독 출입구가 있습니다. 주변 업무시설과 활성화된 상권으로 인해 유동인구가 많습니다. 매물의 특징을 요약하면 1. 대로변에 위치하고 넓은 전면으로 가시성 좋음. 2. 외부 단독 출입구. 3. 풍부한 유동인구. 4. 전체 층 단독 사용. 이상으로 매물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마치며 궁금한 사항은 영상 속 매물 번호만 알려주세요. 빠르고 상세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렌트프리, 핏아웃 등 계약 조건은 고객사의 입장에서 최선을 다해 협의해드리니 중개 경험이 풍부한 오렌지와 함께하세요. 최고의 공간을 최적의 조건으로 제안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